다시 살고 영원히 사는 과정을 경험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예수님도 수많은 무리들이 당신을 따라다닐 때에 궁금해하셨던 거예요. 제자들에게 그 사실을 확인하셨어요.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렀을 때에 저 무리들이 나를 도대체 누구로 알고 따라다니느냐. 제자들이 대답합니다. 선지자 중에 하나, 아니면 예레미야나 엘리야, 이런 식으로 알고 따라다닌다고 합니다. 그때 주님은 아무 말씀도 안 하셨어요. 그러고 베드로에게 묻습니다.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? 그의 대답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처음으로 고백하면서 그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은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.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. 그래서 진정한 참된 인생은 청지기 인생으로서 하나님이 만드신 목적에 합당하게 살려면 반드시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되고 그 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잃어버렸던 것 회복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주어지는데, 그런 사람을 바로 다시 한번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정죄함이 없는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현재 모습은 어떻습니까? 정말로 죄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결국 영생이 보장된, 정죄함이 제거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있습니까? 그 사람을 성경은 의인이라고 말합니다. 그 사람에게는 영생이 보장되어 있다고 말, 약속하십니다. 그 사람에게는 모든 세상의 것으로부터의 해방이 되었음을 선언하고 있습니다. 비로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것이 참된 인생이 되어지는 첩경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. 이 비밀을 깨달았던 욥은 모든 것의 주권자 하나님이 주시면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고, 거두어 가시면 나는 그거에 따르는 모든 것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고, 실질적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그는 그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인생은 어떤 형편, 어떤 문제가 문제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을 알면 아는 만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임을 깨닫고 그 사랑에 고백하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, 은혜 안에 사는 삶이라는 사실입니다.